예, 8번 트랙도 선수들, 예, 나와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8번 트랙 첫 경기 시작 선수들.
아, B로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요, 여기? 여기가 B던데. 5, 4, 5, 4.
자, 8번 트랙도 선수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8번 트랙. 8번 트랙 나와서 첫 번째 게임.
아직 아니죠. 기다리는 거죠. 그래도 여기 앉아 있는 거잖아요.
10번 트랙 주심 선생님, 10번 트랙.
우리 심판진은 어디 있어요? 우리 심판 나가신 분들? 여기
자, 트랙 확인하겠습니다. 준비된 트랙 주선 씨 손 들어주시고요. 1번 트랙, 2번 트랙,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1번, 12번, 13번, 14번, 10. 예, 이 소리가 시작 소리입니다. 예, 아시겠죠? 예, 당황하지 마시고 소리가 들리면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잘 보였는데.
자, 10번 트랙.
5번하고 10번이라고요?
자, 10번 트랙. 예, 준비되면 주선 씨.
10번 나왔어요. 10번 어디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예, 모든 트랙. 자, 2025년 어와나 올림픽 첫 경기 큰 박수 보내주세요.
어딘데? 노란 거? 노랑?
어, 여기 노랑.
노랑? 아!
실수했어. 두 번이나 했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
오가 저기
오늘 아직 안 나왔죠? 나왔어요?
아직 몰라. 안 보이는데? 아, 아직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이제 우리 하는 거잖아, 또 지금.
아, 지금 좀 아까운가?
에?
아,
들어가도 되지 않아?
되긴 하는데 못 들어오게 하네. 원래는 안 돼요. 자, 우리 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지금 여기 노란색.
예.
저쪽도 아직 안 나왔어요.
예, 여기 세 개 다 끝나고 저기.
안녕하세요. 화이팅!
역시 내려와야지.
대규 화이팅! 화이팅! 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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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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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쉽다. 아, 놓쳐서. 아, 놓쳤어, 놓쳤어. 아, 놓쳐서 그래. 아. 여기 이렇게 뜨면 여기 몇 명 보고 있다고 나오는 거야. 아. 아. 3경기, 3경기. 전체, 전체. 3경기 전체. 지금 생각보다 그렇게 정신없지 않은데? 네. 똑같은데?
여기도 뛰려고 하는데 규모가 크니까 아니 그렇게 직접도 하는
그런가? 그래서 그런가? 네.
작년보다
작년에는 더 오픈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아, 우리 저쪽 넘어가라고. 아, 아쉽다. 아, 아쉽다. 아, 너무 아쉽다. 여기, 여기, 여기. 이 경기 우리 할 거야. 아, 너무 아쉽다. 아, 너무 아쉬워. 아, 이거 어디지? 우리 여기 어디죠? 요번에 경기인데?
여기 있다. 초록색.
여기 초록색? 여기요?
대기 화이팅!
화이팅! 용인제일 화이팅! 아, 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는 거야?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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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아, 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는 거야? 아. 아. 성비했는데 튀긴 거 봐, 하나가. 2등으로 바꿨는데? 어, 다행이다. 아. 용인제일 화이팅!
민준이다, 민준이.
네.
나 아래 가면 소리 잘 들리나? 여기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어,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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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아! 오! 저 실격이야, 다. 화이팅! 아, 여기 이겼네. 한 번은 이겨야 돼, 이거. 한 번 이겨야 금메달 따.
아, 이제
박 교수님 잘해요. 재밌게요.
화이팅! 여기 남자 2팀?
네.
남자 2팀.
어, 이겼어, 이겼어. 두 번 이겼어요, 두 번.
엘레강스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여기, 여기. 민준이네가 두 번 이겼어.
아, 그래?
어. 지금 바뀌었어. 지금 바뀌었어요.
아니야?
지금 바뀌어가지고 좀 기다려야 돼. 한참 기다려야 돼요.
여기 서시면 저희가 감점을 받아서.
네.